비 오는 저녁, 인천의 한 오래된 골목. 택시기사 박철수 67씨는 손님을 마지막으로 내려주고 편의점에 들렀다. 비가 내리는 날씨에 기분이 우울해질 법도 했지만 그는 오히려 하루의 피로를 잊고자 짧은 쇼핑을 즐기기로 했다. 편의점의 냉장 코너에 진열된 참조기 한 마리 반값 세일 스티커가 눈에 들어왔다. 이거면 오늘 저녁 손주가 좋아하겠네. 마음속에 기쁨이 피어올랐다. 비닐봉지를 들고 귀가하자 며느리 정은이 반가운 표정으로 맞았다. 아버님, 이렇게 늦게까지 운전하셨어요? 그녀의 목소리에서 걱정이 묻어났다. 응, 요즘 기름값이 올라서 말이지. 철수는 웃으며 생선을 식탁에 올려놓았다. 이거 손주 준 거야. 그의 마음속에 손주를 위한 작은 선물을 준비한 기쁨이 가득했다. 식탁에 앉아 구운 생선에서 퍼지는 향기를 맡으며 철수는 잠시 행복한 상상을 했다. 손자가 좋아할 모습이 눈에 그려졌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며 생선이 주는 향기가 그에게는 다른 의미로 다가왔다. 그는 손주와 며느리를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았다. 오늘 저녁은 특별한 날이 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다. 하지만 그 희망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억눌린 아픔과 함께 불거져 나왔다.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그를 괴롭히고 있었고 오늘 저녁도 그 상처를 잊고 싶었던 것이다. 철수는 식탁에 앉은 가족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비록 자신은 생선을 먹지 않겠지만 손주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오늘 저녁은 그가 소중히 여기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었다. 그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고 싶었다. 식탁에는 구운 생선의 향기가 퍼졌다. 비 오는 저녁의 차가운 공기와 대조적으로 따뜻한 집안의 분위기는 가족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주었다. 손자 민수 10세는 젓가락을 들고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할아버지, 같이 먹어요. 그의 작은 목소리에는 순수한 기대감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철수는 손사래를 쳤다. 난 됐다. 너 먹어라. 난 김치찌개 국물에 밥 비벼 먹을란다. 그가 생선을 거부한 이유는 단순히 식욕이 없어서가 아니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래된 습관과 감정이 얽혀 있었다. 정은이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버님 드셔야죠. 단백질도 챙기셔야 해요. 그러나 철수는 괜찮다니까. 요즘 속이 영 별로야. 라고 대답했다. 그의 말은 담담했지만 눈빛에는 무언가 숨은 감정이 번졌다. 식탁의 분위기는 잠시 어색해졌다. 민수는 할아버지의 반응을 살피며 젓가락을 움직였다.
생선이 잘 구워졌고 그 맛을 알고 있는 그는 할아버지가 함께 먹기를 바랐다. 하지만 철수는 그저 김치찌개를 바라보며 마음속의 갈등을 감추고 있었다. 그날 저녁 철수는 밥 한 숟가락만 뜨고 방으로 들어갔다. 가족의 웃음소리가 멀어지는 것 같았다. 그는 혼자서 침대에 앉아 생선을 바라보며 과거의 기억에 잠겼다. 생선을 먹지 않는 이유가 단순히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과거의 아픔이 그를 괴롭혔고 생선은 그 아픔을 상기시켰다. 방 안은 고요했다. 철수는 생선이 담긴 접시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지만 그와 동시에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그를 괴롭히고 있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언젠가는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가족과 함께 생선을 즐길 날이 오기를 바라기로 했다. 그날 저녁 그는 결국 밥 한 숟가락만 먹고 방에서 혼자 남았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평소와 다르게 할아버지의 식사 모습을 관찰했다. 학교에 가기 전 그는 아버지 박준호에게 물었다. 아빠, 할아버지는 왜 늘 생선 안 드셔요? 그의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것이었다. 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철수의 과거에 대해 생각했다. 예전엔 생선 장사하셨거든. 손님들이 먹을 건 늘 고르고 본인은 못 드셨지. 준호의 대답은 민수에게 생소한 이야기였다. 왜요? 민수는 의아해하며 물었다. 아버지는 조금 더 설명했다. 내 할머니가 병원비가 필요했거든. 그때부터 습관이 된 거야. 민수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다. 그럼 할아버지는 그때부터 생선을 못 드시는 거예요? 응, 그런 것 같아. 아버지의 대답에 민수는 마음이 아파왔다. 그는 할아버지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이해하게 되었다. 아침을 먹으며 민수는 할아버지를 위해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다. 그날 밤 민수는 무언가 결심한 듯 조용히 냉장고를 열었다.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실 만한 것을 만들어야 해. 민수는 생선을 굽기로 결심했다. 그는 아빠에게 요청하여 시장에 가서 신선한 생선을 사왔다. 할아버지가 드실 수 있도록 맛있게 구워야 해. 민수는 생선 구이를 준비하며 마음속으로 할아버지를 생각했다. 그의 마음속에는 할아버지와의 소중한 기억들이 떠올랐다. 어린 시절 할아버지가 생선을 구워주던 모습이 그리웠다. 할아버지와 함께 먹는 생선은 정말 맛있었는데 민수는 그런 기억을 떠올리며 생선을 굽기 시작했다.
이건 할아버지를 위해 만든 거야. 민수는 생선을 굽는 동안 할아버지가 좋아할 모습이 상상되었다. 그가 할아버지의 입맛에 맞게 생선을 잘 구워서 대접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결심했다. 할아버지가 다시 생선을 드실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그렇게 민수는 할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저녁을 준비하며 할아버지를 향한 사랑과 배려를 담았다. 그날 밤 민수는 마음속으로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을 기대하며 잠을 청했다. 다음 날 저녁 민수는 손수 준비한 생선을 굽고 식탁에 올렸다. 할아버지, 이거 학교에서 급식 남은 건데요. 냄새 좀 이상해요. 민수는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였다. 철수는 놀라며 말했다. 상한 걸 왜 가져왔어? 얼른 버려라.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섞여 있었다. 민수는 할아버지를 더욱 놀라게 하려고 일부러 생선을 젓가락으로 뒤집으며 말했다. 그래도 아까워요. 그래도 맛은 괜찮을지도 몰라요. 그는 할아버지가 궁금증을 가지도록 유도하고 싶었다. 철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한 점 집어들었다. 괜찮은데? 민수는 할아버지가 생선을 먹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설레었다. 할아버지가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다. 철수는 한참을 씹더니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 모습에 민수는 살짝 눈가가 젖었다. 할아버지가 생선을 드셨다. 그 순간 민수는 큰 기쁨을 느꼈다. 하지만 철수는 민수가 한 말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가 생선을 학교 급식 남은 것이라고 말한 것은 할아버지가 안 드실까봐 걱정했기 때문이다. 네가 나보다 어른이구나. 철수는 손자의 순수한 마음에 감동하며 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식사가 끝난 후 준호가 물었다. 민수야, 그 생선 학교 급식 남은 거 아니라며? 민수는 고개를 숙였다. 응, 오늘 시장에서 엄마랑 산 거야. 철수가 놀란 눈으로 손자를 바라봤다. 그럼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 민수는 수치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할아버지가 또 안 드실까봐 그랬어요. 그 순간 철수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는 손자의 마음을 이해하며 그가 자신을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따뜻해졌다. 그래, 고맙다. 너의 마음이 정말 고마워. 철수는 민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방 안에는 생선구이 냄새보다 더 진한 가족의 온기가 번졌다. 민수는 할아버지의 반응에 안도하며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철수는 오랜만에 밥 한 그릇을 다 비웠다. 손자가 준비한 생선 덕분에 그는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을 되새기며 다시 한번 생선의 맛을 느낄 수 있었다.
민수의 작은 거짓말은 가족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었다. 식사가 끝난 후 준호는 식탁에 앉아 생각에 잠겼다. 민수야, 그 생선 학교 급식 남은 거 아니라며? 그의 질문은 민수의 마음속에 작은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 민수는 고개를 숙이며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응, 오늘 시장에서 엄마랑 산 거야. 그의 목소리는 작고 떨렸다. 철수는 손자의 대답을 듣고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럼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 철수의 물음은 민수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할아버지가 또 안 드실까봐 그랬어요. 민수는 할아버지를 걱정한 마음에서 나온 거짓말이었음을 설명했다. 순간 철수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여러 감정이 교차했다. 네가 나보다 어른이구나. 그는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다. 민수는 할아버지의 반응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할아버지, 제가 할아버지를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방 안에는 생선구이 냄새보다 더 진한 가족의 온기가 퍼졌다. 철수는 민수의 진심 어린 행동에 감동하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는 손자가 자신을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고맙다, 민수야. 네 마음이 정말 고맙다. 민수는 할아버지의 따뜻한 말에 얼굴이 환해졌다. 할아버지, 앞으로도 자주 같이 먹어요. 그의 순수한 열망은 철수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했다. 그래, 앞으로 자주 같이 먹자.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니까. 그날 밤, 철수는 오랜만에 밥 한 그릇을 다 비웠다. 생선의 맛은 물론 손자와 함께 나누는 대화와 웃음이 그의 마음에 깊은 만족감을 주었다. 그는 손자의 사랑과 배려 덕분에 과거의 아픔을 조금씩 잊어가고 있었다. 민수는 할아버지와의 따뜻한 식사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고 앞으로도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다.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매일이 행복해요. 민수의 마음속에는 할아버지와의 특별한 순간들이 가득 차올랐다. 철수는 민수가 그렇게 생각해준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다. 그는 가족의 사랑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 그는 과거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가며 새로운 기억을 쌓아가기로 결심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